자, 지금부터 크리스마스 트리를 색칠해 볼 거예요.
그렇지. 후야 잘 칠하고 있네. 아, 그게 더 편할 것 같은데?
택배 박스를 진하게 색칠하기란 생각보다 어려워요.
네, 물감 더 묻혀. 에? 아야, 물티슈로 닦아줄래?
그래야지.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
짜잔, 한쪽에 놓고, 한쪽에 놓고 또 다른 거 칠해주세요.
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, 그치?
물감을 조금 더 짜줘, 라엘아. 후야 판때기에.
알겠죠?
응.
후야야, 물감! 자, 이거 물 묻혀. 자, 물감 묻혀. 이거 물 묻혀. 자, 기대.
집중 시간이 짧은 후야는 금세 돌아다니고 라엘이만 쭉 색칠하고 있어요. 어? 후야도 다시 왔네요. 금방 다시 가버리고 다시 오고 기침 좀 하다가 자동차를 울려요.
약간, 더해?
응, 물, 물은 쬐끔. 어, 그치. 그리고 라엘아 순서는 물을 먼저, 그 다음에 물감을 나중에. 응. 라엘아, 종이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봐. 어, 그렇지.
젠장.
너는 야구르트 먹어?